4월 3일 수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마태복음 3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12절 선구자 세례자 요한, 둘째는 13절 이하 17절 세례 받으심. 성경 기록에는 압축과 생략이 있습니다. 2장과 3장 사이에 무려 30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세월에 대하여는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다양한 추정이 있을 수 있겠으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추정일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례자 요한이 언급됩니다. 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나 광야에서 자랐으니 세간의 이목을 끌기에 충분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간단 명료합니다. 2절 보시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중요한 것은 이러한 세례자 요한을 두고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된 것으로 마태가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3절 보시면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런 관점이 바로 구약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신약의 관점입니다. 때로 세례자 요한의 메시지는 상당히 거칠게 선포됩니다. 7절 보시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대상이 누구입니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입니다. 요한의 메시지는 계속됩니다. 9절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고 했습니다. 대단히 파격적인 선언입니다. 그 시대 종교사회의 분위기에서는 거의 혁명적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것으로 종교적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던 당시 유대인들을 향하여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한다는 선언은 충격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요한은 각 인생이 각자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을 분명히 한 셈입니다.
요한의 중요한 사명 중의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공적으로 소개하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바로 그 소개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11절 12절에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깨끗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예수님에 대한 이만한 소개가 달리 또 있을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세례자 요한을 통하여 예수님을 제대로 소개받았습니다. 오늘의 우리 또한 세례자 요한을 통하여 예수님을 제대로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세례자 요한은 자신의 사명과 역할을 제대로 하다 갔습니다. 다음 단락에서는 바로 이 세례자 요한으로부터 우리 주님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요한의 만류가 있었으나 예수께서 이렇게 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하셔서 요한도 세례를 베풀게 되었습니다. 15절 보시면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바로 이 세례 직후에 나사렛 사람 예수에 대한 천상의 증거가 만천하에 선언됩니다. 17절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러한 선언은 듣는 자나 읽는 자가 듣거나 읽고 깨닫고 느껴야 할 내용입니다. 특히 주의할 것은 이런 표현을 자신에게 적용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선언은 세상 끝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적용될 내용입니다. 이런 말씀을 읽는 신약교회 성도인 우리로서는 세례자 요한을 통하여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 소개받은 예수님을 바로 알아들이고 바로 전하여야 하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